안녕하세요, 똘끼입니다. 오늘은 힘들게 모으고 모았던 스내퍼 룸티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까지 제일 좋은 건 먹었던 건 육푸기, 나머지는 뭐 삼용반, 이용반, 이반반 뭐 이런 것들을 먹었는데요. 제 행운이 오늘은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뭐 그건 장담을 하지 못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강화 회복의 인장상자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좋은 게 나오기를. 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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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 이짜리 상자냐? 이빨 보이지 마라. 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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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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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말, 개씨, 다신 안 사. 진짜 도적년들이네. 와, 이거를 랜덤에 이에서 칠이라고 해놓고서 칠! 칠! 삼! 삼을 좋아! 야, 이거 너무하네.
박용선님 후원 천팔백 원 감사합니다.
야, 개 엔씨 십오 원 것들 진짜 욕을 안 할 수가 없는 새끼들 이거. 와, 도적년들 땅해야지. 이걸 이렇게 팔아먹는다고? 야, 도적년들 진짜 이거 모아도 의미 없다.
생생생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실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유,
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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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